안녕하세요, 아레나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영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잘이 가장 또 어울리는 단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이 사랑니 빼고 나서 첫 스케줄이라 가지고 붓기 안 빠질까 봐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빼고 온 것 같아가지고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레나 그리고 해밀턴이랑 또 촬영을 같이 하게 됐는데 살면서 이렇게 단시간 내에 많은 시계 제품을 착용해 본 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나한테 잘 어울리는구나. 아, 이런 게 내가 원하는 거네? 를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시계, 이 친구 아주 simple is the best, 이 친구입니다. 세계 최초 디지털 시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기능 없이 시간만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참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또 골라본다면은 이거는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 형님께서 아주 애용하셨던 이 친구라고 합니다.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제품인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착용하고 또 사진 나온 거를 잠깐 봤거든요. 좋아요. <laughs> 자, 이제 영케이의 라이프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요. 시작은 아무래도 그때인 것 같아요. 강영현이 태어났습니다. 대략 초등학생 때 하나는 제가 스피드 스케이팅을 배웠었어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두각을 나타내려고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대회에 나갔어요. 이 코너링을 이러면서 하는데 코너링에서 쫙 밀려나가면서 벽에 쾅 부딪힌 순간이 너무 기억나고 좌절감을 맛봤다. 이게 또 하나가 동요대회였거든요. 예선 탈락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엉엉 울었어요. <laughs> 이 좌절감을 맛본 거는 태어난 것보다 아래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밴쿠버에 유학 간 거, 영어를 거의 아예 못하는 상태에서 갔죠. 학교에서 친구들이 해변을 계속 말해보래요. 근데 옆에 친구가 와가지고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거 하지 마. 왜? 나쁜 말이야. 장음과 단음을 구별을 아직 못하던 시기라서 줄여서 이가 아닌 이가 된 거죠. 그거는 나쁜 말이었다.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6학년을 졸업을 하고 부모님과 이야기를 해가지고 다시 캐나다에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논의가 됐어요. 캐나다의 유학 생활이 이제 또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죠. 어떻게 보면 사춘기 시절을 거기서 이제 보내면서 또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때가 막 유튜브가 시작하던 때였거든요. 유튜브 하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커버 무대들도 하고 커버 영상들도 찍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넣지 마세요. <laughs> 넣지 마세요. 이거 빼! 없어요? 네, 이러고 있으면 되나?
<laughs> 요만한 배너로 JYP 보컬리스트 UCC 공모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보게 됐고 이미 유튜브 올리고 있었던 게 있으니까 영상 몇 개 넣어봤어요. 그 전화번호 넣어야 되는데 한국 번호 없어가지고 아버지 번호 넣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갑자기 캐나다로 전화 와가지고 아들 뭐 했니? JYP라는 데에서 연락이 왔단다? 그래서 영상 몇 개를 더 올리다가 최종까지 갔어. 최종을 청담에서 본대요. 난 거기 없는데. 근데 글로벌 오디션으로 또 온다고 해가지고 또 캐나다에서 마주하게 됐고 한국에 저는 오면서부터 연습생을 시작을 했죠. 연습생이 되게 애매한 게 up인지 다운인지 모르겠어. 어떻게 보면 새로운 또 국면에 취한 거니까 up으로 갈 수도 있는데 힘들긴 했어. 근데 재미도 있었어. 꽤 길거든요. 6년이란 시간 동안 열심히 살았죠. 들어가자마자 워낙 다 잘하더라고요. 비보잉하고 막 누구는 저스틴 팀버레이크고 번쩍번쩍했어요, 사람들이. 난 뭘로 승부하지? 그래서 적어도 퇴근만은 내가 제일 늦게 하자가 이제 저의 목표였고 허락 받고 딴 사람들 가는 거 볼 때까지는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이 이제 겹쳐지고 쌓이면서 데뷔에 임박하게 되죠. 그리고 어느덧 데뷔에 임박하기 전에 큰 이벤트가 직전에 있거든요. 랩을 했었죠, 옛날에. 처음 음악 방송이라는 것도 해보고 대기실이라는 곳도 가보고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예습을 할 수 있었던 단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식스로 데뷔했습니다. 작은 공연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오프닝도 서보고 그땐 인이어도 없었어요. 저희. 그냥 하는 거예요. 잘하고 싶으니까 막 욕심이 나니까 뭐 잘 안 됐을 때 예민해질 수 있잖아요. 우리 약간 당황하려고 하던 찰나에 마이데이 분들이 끌어주신 적이 있어요. 저희가 노래를 부르던 중에 프로툴이 다운이 됐고 우리가 당황을 하려던 찰나에 먼저 노래를 치고 나와주신 거예요, 앞에서. 우리는 이끌려서 같이 연주하게 되고 그래서 그 무대를 너무나도 감동적으로 마치게 된 거죠. 그거는 되게 큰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또 하다가 군대에 가게 되죠. 저는 카투사에 가게 됐고 근데 그 사이에 걱정 없이 그 시간에 몰입해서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나올 때쯤 혹시나 안 찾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참 신기하게 예뻤어랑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이게 예전에 발매했던 곡들인데 많은 사람들이 또 사랑을 보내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다시 찾아줄 수 있겠구나, 사람들이. 좀 열심히 해야지. 정말 열심히 나갈 수 있는 거 불러주는 거 다 체력이 허락하는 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데이식스가 돌아옵니다. Welcome to the show 라는 곡과 함께 돌아와요. 또 많은 마이데이 분들이 기다려줬다는 거 몸소 보여주시고 목소리로 들려주시고 우리 진짜 계속 무대 설 수 있겠구나 느끼게 해주셨고 그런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2025년 9월 7일 10주년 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기에 다다르기 직전이고요. 정말 우리만의 축제 같은 그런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또 준비도 열심히 할 거예요. 라이브와 음악, 그거를 준비하고 있겠죠? 어쨌든 이 강영현이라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뭐가 많다. 잘 살았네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살았네. 만약 10년 동안 이 시계와 또 함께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아무래도 무대 위에 영케이로서의 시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인간 강영현이 무대 아래에 있을 때 그걸 준비하는 혹은 또 다른 삶을 사는 그런 시간들도 많이 쌓였으면 좋겠고, 스크래치도 나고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더 멋들어진 시간이 되지 않을까. 다들 똑같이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 시간이 앞으로도 지난 10년간 느낀 것처럼 우리 마이데이도 빠른 시간이었길 바라요. 그리고 계속 있어주면 노래 부르고 또 이렇게 장난도 치고 이야기도 하고 잘 살아봅시다. 아레나 구독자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화보 촬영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이 기대들 해주시고 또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안녕.